Three, two, one, go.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그 병원이죠?
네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다름이 아니고 뭐 하나 여쭤볼게요.
네.
그 오월 이십일부터 병원에 진료를 받으려고 하면 신분증을 꼭 챙겨가야 되는 겁니까?
네. 네네. 오월 이십 일부터? 네네. 본인 확인하기 때문에 병원 오실 때는 신분증 들고 오셔야 돼요. 지금 저희는 그 전부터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아, 아, 예, 예. 일단 잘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어, 네, 네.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사용설명서입니다. 오월 이십일부터 시행되는 병원 본인 확인 강화 제도는 부정수급을 막기 위해 병원이나 클리닉, 건강보험 혜택을 받기 위해 진료를 받을 환자 본인이 신분증, 건강보험증 같은 신분 확인 수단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 새로운 제도는 타인의 건강보험증을 빌려 부정하게 건강보험 혜택을 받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도입이 되었습니다. 본인 확인 가능 수단으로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장애인증, 요양보험증, 여권, 국가보험등록증 이 수단을 제시하시면 되고, 예외사항으로 십구 세 미만 응급환자 최근 육 개월 이내 동일 병원에 진료를 받은 기록이 있으신 분은 예외사항이 있으시니 꼭 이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바일 신분증은 스마트폰 어플에 들어가셔서 꼭 지참하시고 저장해 두셨다가 병원에 가실 때마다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